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사 차 재난지원금을 매출이 줄어든 연 매출 십억원 이하 소상공인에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십육 일 밝혔다. 소상공인 기준이 대부분 매출 십억원 이하여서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은 모두 지급 대상이 된다는 의미다. 홍 부총리는 이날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업무보고에서 의원들과의 답변 과정에서 이같이 말했다. 그는 소상공인 정의가 매출 십억원 이하를 의미하지만 사실 매출 사억원 이하가 대부분이라면서 아직 확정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재난지원금 지급을 십억원까지 하려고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다. 앞서 정일영 의원의 질의에 홍 부총리는 그동안 매출 사억원 이하를 대상으로 버팀목 자금을 지원했는데 앞으로는 매출 사억원을 넘더라도 추가로 포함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답변한 바 있다. 정부는 삼 차 지원금 때 집합금지 업종 소상공인 이십사만 명에 삼백만 원을, 영업 제한 팔십일만 명에는 이백만 원을 지급했다. 두 업종은 일반 음식점 십억 원 등 법적 소상공인 기준을 적용했다. 또 영업 제한, 집합금지는 아니지만 연 매출 사억 원 이하의 매출이 줄어든 일반 업종 백칠십오만 명에는 백만 원을 지급했다. 홍 부총리는 이날 발언은 일반 업종 기준을 사 차 지원금 때는 십억 원으로 끌어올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의미다. 이는 결국 소상공인이면서 매출이 줄었다면 모두 지원금 대상이 된다. 이에 따라 일반 업종 소상공인 수혜 대상이 이백만 명 안팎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홍 부총리는 근로자 수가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이상인 경우 노점상이나 플랫폼 노동자를 지원 대상에 추가할지에 대해선 사각지대를 어디까지 커버할지는 면밀하게 검토해보겠다고 답변했다. 그는 삼월 초순에 국회에 일 차 추가경정예산안 제출을 목표로 작업하고 있다면서 국회에서 통과만 시켜주신다면 바로 다음 날부터 집행한다는 방침이라고 설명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에 대해서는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혀 이번에는 지급되지 않을 예정이다. 김덕준 기자 캐시어 비아에프 쌈 닷 컴.